야, 지금까지 헛됐네. 할 수 없지.
안 됐어요?
뭐 잘못돼가지고. 하여튼 뭐 중간에 전화가 오고 난 바람에 이게. 하여튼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이 나무가 음양오행이고 이 천간, 십천간, 십이지지, 예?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끝났어요. 이제 더 질문 있어요?
아니.
아시겠어요? 모르시잖아.
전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도가 나가면은 안 된다니까. 이런데 막 학원에 가면 막 진도가 나가버린다고.
예.
그러면 이것도 모르는 딴 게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거 알 때까지 끝까지 이걸로 물고 늘어져야 돼.
그래서 이런 상황을 좌담회처럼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담의 식으로?
예.
자담의 식으로 이야기합시다. 그럼 자 놓고 자담의 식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봐요. 그래서 뭘 물어보실 거예요? 한번 질문을 해야 돼.
모르는 거 질문하세요. 모르겠는 거.
질문을 해야 뭘 모르시는지 알지. 질문 안 하면 뭘 모르시는지 내가 알 수가 있나.
지금 저렇게 저기 나무 문양을 그리고 설명을 하셔도 하나도 머릿속에 안 들어와요.
<laughs>
하나도 머릿속에 안 들어와요.
내가 잘 모르 가르친 거지, 그러면.
<laughs> 아니, 그림으로 그때 이렇게 해놓은 거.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 그림을 이걸로 그리면은 지난번에 그렸던 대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예.
난 지난번에 원을 그렸기 때문에 내가 원을 안 그린 거야. 근데 이제 이걸 다시 원으로 그립니다. 자, 음양오행을 모르고서는 절대 안 나갑니다. 음양오행 아실 때까지, 모르면 안 아실 때까지 공부할 거니까 끝까지 물어보세요. 자, 목, 화, 토, 금, 수. 여기 음양 오행, 이게 오행을 아시죠, 이제?
예, 예, 예.
목은 뭐예요?
목은, 아니, 갑목. 그 얘기예요?
아니, 목은 뭘, 우리가 목을 가지고 나무 목이라고 그러잖아.
나무목이죠.
예?
나무목.
나무.
예. 나무목.
이거는 화는 불화죠.
불화. 예.
토는 흙토죠.
흑토. 예.
금은 쇠금이잖아.
쇠금. 예.
수는 물수.
물수.
이거 아시면 다 아신 거야.
예. <laughs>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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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거 하시면 되시는 거야. 이게 뭐 오행이라는 게 딴 게 아니야. 목, 물, 나무, 불, 흙, 쇠, 물로 이게 모든 이게 우리 인간 만상이 움직여 있다.
예. 글쎄, 예,
근데 여기에 음도 있고 양도 있다.
예, 예,
양이 있고 음이 있다. 그래서 음양 오행이야.
예, 예,
이게 오행이야. 예? 이거잖아. 간단하잖아.
예,
여기 나무의 천간 먼저 합시다. 천간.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거야. 아까 한 거 그대로 다시 하는 거예요.
네,
여기 이건 갑이야.
예.
갑목은
갑목. 예, 양목.
양목이야.
예.
을목은 음목이야.
을목은 음목이고, 예.
그 다음에 화는
화도, 나, 가, 을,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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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병정, 예.
뭐가? 어? 병, 아시네. 뭐, 병. 또 이거는 음은 정, 토는
토는,
무기.
무기, 또,
예,
경신,
예, 경신. 이거는
임계,
임, 예. 요게 천간이잖아. 천간의 음양, 오행.
예.
끝난 거야, 이제. <laughs> 자, 지지. 지지의 양, 음. 목의 양목은 뭐예요?
임목,
예?
인,
임목,
아시네, 뭐.
인, 묘,
아, 그럼 되지. 아시면서 뭘 모른다 그래. 이거는, 묘.
인묘, 예,
진은, 아니, 진토는 놔놓고, 예?
예.
토는 놔놓고. 또 화는, 어?
사,
사화, 오화.
예,
인묘, 진, 사, 오, 미.
미,
예? 신, 신금, 뭐예요?
유금, 유,
신금, 유금, 어? 이건 뭐예요? 아, 이거 토니까 토 말고. 토에다가 써놔.
여기는 신금,
예. 신금, 예.
유금, 응? 그다음에 얘는
신금, 유금. 거기는 수인은 해자, 해자, 예,
응? 해수, 자수. 여기 토는 여기 신유술, 해자축.
예, 그렇죠.
여기 다잖아. 여기 이제 60갑도 다 끝난 거야, 이거. 이걸 모르면 아무리 공부해도 소용없어. 이거 뭐, 이거부터, 이게 마스터키라고 그랬잖아, 마스터키. 응? 마스터키를 모르고 뭘 공부를 하는 거야. 마스터키가 없으면은 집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 일단. 들어가야 뭘 알 거 아니야. 이걸 모르고서 뭘 배우는 거야. 여기 이제 토가, 여기 진, 미, 술, 축 이런데, 진, 토는 음이고, 양이고, 술토도 양이에요. 축토는 음이고, 미토는 음이에요. 이게. 응?
방법.
그렇잖아. 토가 이게, 계절토는 이렇게, 토를 이렇게 네 개를, 이건 두 개지만 얘는 네 개가 되잖아요. 그죠? 계절마다 사계절이니까. 진술, 축미. 응? 여기까지 모르는 거 질문이에요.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거 모르면 절대 알 때까지 못 나가, 진도. 1년이 걸려도 이걸 알아야 나머지는 쉬워. 근데 문만 열고 들어가면 쉬워. 근데 문 열고 들어가기가 어려워. <laughs> 이것이 가장 기본이야. 이걸 모르면은 진행이 안 돼. 이거 알 때까지는 진행이 안 돼. 이거 모르시는 거 있어요? 우리 뭐 다 아시잖아요. 이거는 그냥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다 아시죠, 이제?
예,
더 아시. 이제 못 따라오면 할 수 없어요, 이제. 이제부터 나가요.
예, 예.
<laughs> 이제부터 나가니까 진도 나갑니다.
아,
자, 이것이 아까 이야기한 나무 그림 거하고 또 다시 한번 이걸 이제 나무를 그리지 말고 이제는 이건 지워도 돼요?
예.
예, 지워도 돼요.
지워도 돼요.
예.
자, 그럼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이제 오늘 요걸 해서 다시 한번 이 원으로 들어갑니다. 전에 이야기했던 게 여기서 이제 원으로 들어간 거 있고 손가락으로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죠? 요걸 두 가지로 이제 정리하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예.
알죠? 여기가 동이고, 여기가 서고, 여기가 동이고, 이거 같은 걸음으로 여기가 서고, 여기가 남이고, 여기가 북이고, 여기도 남이고, 여기가 북이고. 방향 아시잖아, 그죠? 이 방향을 아까 그 다음에 아까 이게 빠진 것이 자축인묘, 이게 우리가 띠를 잘 모르고 이게 아직까지 내가 이야기를 안 하는 거, 우리는 상식적으로 다 알잖아. 자축인묘 이거 먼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자가 무슨 띠죠?
쥐, 예.
쥐잖아요. 축은 소, 이는
소,
호랑이,
묘는 지는
토끼, 용, 뱀,
사는 오는 미는
말.
양, 잔나비, 예.
원숭이, 또 유는 닭, 응? 수는 개, 해는 돼지.
돼지, 예.
요거는 너무 상식적이고 일반 상식이기 때문에 내가 말을 안 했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 없죠?
예. 예.
<laughs>
예.
물어보면 몰라요.
예?
아, 물어보면 몰라요?
그런데 이게 좀 있으면 내가 오늘 사실은 가르치려던 이게 아니고 이걸 내가 상당히 가르치려 했는데 오늘 이 진도가 아직 안 나가서 다시 한번 내가 하는 건데, 이것이 이제 요것만 가지고 다음 시간에 이것만 가지고 이야기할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해.
예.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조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게 미리 여기 못 들어가는 거야. 여기까지 들어가면은 머리에 쥐가 날 것 같아서 내가 우선 요거만 자꾸 기본을 음양 오행 먼저 기본을 한 게 여기에는 잠깐 설명하면 당사주라고 있어. 어? 당나라, 어? 당나라, 송나라, 이게 당송 원명청으로 나가거든. 중국의 역사가, 어? 나간데 당나라 때까지는 연주로 봤어. 연주로. 띠만 가지고. 연주라면 띠를 이야기하거든.
아,
사주를 볼 때 띠만 가지고 봤어. 그래서 이게 당사주라 그래. 당사주. 당사주라는 게 당나라 때 사주다 이 말이야. 송나라에 때 와가지고 이때부터는 이제 이게 사주가 엄청나게 발전을 해. 이때부터가 뭐냐면은 이제 일주. 그날 태어난 날, 날을 자기로 보는 거야.
네.
옛날에는 띠로 자기로 보니까 12띠 에? 띠 뭐 똑같은 12띠지만 12 인생 인간 전체가 12명밖에 안 되잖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수. <coughs> 이제 이 일주로 이때부터는 일주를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예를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뭐 갑자년 을유 일 뭐 병신 월 이게 년 월 일 응? 뭐 시 이렇게 있다면은 전에는 이게 사주잖아. 사주는 아시잖아요.
네.
사주 팔자 이게 전에는 이 연주 요 갑자 이 쥐띠만 가지고서 이 사람 이걸 봤어요. 사주를 쥐띠를 가지고 보는 게 쥐띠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사주 팔자를 야 이거 쥐띠인데 뭐 닭으로 변해가지고 뭐 신으로 변해서 오로 변했구나 이렇게 이제 이게 이렇게 이제 인생을 나가는 거지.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옛날에 이게 이 송나라 와가지고 정말 이게 요 일주 자기 자신 이게 자기 자신이야.
일주가.
병화가 나는 이게 병신 일이다 이래 태어났다면 이게 이거를 자기 자신으로 봐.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 송나라 때부터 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요즘 가르치는 게 전부 요거만 가르쳐. 이것만 가르치니까 더 말을 못해. 너무 어려워. 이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 과정을 가야 되는데 당사주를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당사주를 모르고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당사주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 이게 이 띠를 기준으로 이걸 기본적으로 알고 이걸 넘어가야 되는데 요거를 안 배우고 이걸 바로 넘어가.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를 몰라.
나는 아는데 내가 어디서 태어나고 누구로부터 내가 나타난지를 몰라.
아,
그러니까 해석을 못해. 해석이 말이 안 나오는 거야. 나 자신을 알아야 말이 나올 거 아니야. 나는 우리 아버지가 뭐 중학교 교장 선생님 하시다가 뭐 태어나가지고 원암에 몇 형제 차남으로 태어나서 뭐 이렇게 이제 나가야 되는데 내가 어디 태어난지 모르는 거야. 응? <laughs> 그러니까 설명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이 당사주를 오늘 사실은 소개를 하려고 그랬는데 당사주는 좀 다음에 내가 일단 당사주 소개하기 너무 좀 빨라. 왜냐하면 이 오행을 모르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을 방향으로 나간다 하는 걸 내가 지금 이 암시만 주고 이걸 나가기 위해서는 이걸 알아야 된다 하는 거 암시만 주고 내가 이걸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지난번에 배웠던 걸 다시 한번 리바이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천간 갑을병정은 이제 더 이야기 안 해요.
예,
갑을병정은 나중에 이제 별도로 또 그것만 분석할 때가 있어. 근데 그거는 아까 이야기한 그걸로 끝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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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갑을병정은 이제 더 이상 이야기 안 해요. 앞으로는 자축인묘 이거 말해요.
예,
어? 요거 이제 지지만 이야기할 거야. 천간은 끝났어요. 이제 지지로 들어가는 거예요. 천간은 끝났습니다.
네.
지지에서도 자, 인묘가 목이고 사오가 화고 신유가 금이고 해 자가 수라는 거. 요거까지는 일단 다 설명을 했어요.
예.
이제 토가 이제 계절 토라는 걸 설명했고, 그 다음에 이제 1년이 이게 이제 원을 그리는 거는 하루는 1일은 24시간이고 1년은 12개월이고 12개월은 24절기로 나눠. 1개월을 이게 절기씩 나눠져 있어. 24절기라고 그래. 그래서 이 하나가 돌아가면은 우리가 사주에서 음양 오행을 따질 때 1일로 따지면은 24시간에 내가 어디에 있는가. 1년으로 따지면은 24절기 중에 내가 어디 있는가. 요거를 보는 거야. 자기 위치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내비게이션을 우리가 틀면은 어떻게 지도를 보더라도 항상 내 위치가 어딘지부터 알아야 그 다음에 출발이 돼. 내가 미국에 있는데 지금 한국 가려면 어떻게 이렇게 알아야지. 내가 지금 뭐 태평양 어디에 있는가 말이야. 북극성을 보고 어디로 가야 되는가 방향도 모르고 내 위치도 모르면은 소용이 없어. 그래서 내 위치를 알기 위해서 이게 지금 이걸 배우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다. 나는 지금 이만큼 와 있는가? 내가 여기에 있는가? 이 사람, 저 사람 사주를 보려면 저 사람 사주가 지금 이만큼 가 있는가? 이만큼 와 있는가? 여긴가? 여긴가? 이걸 알아야 봐줄 거 아니야. 아니, 당신이 이제 봄에 있으니까 앞으로는 여름, 가을, 겨울이 올 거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겨울, 지금 봄에 있는데 겨울 오고 뭐 가을 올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잖아. 응? <laughs> 자기 위치를 알아야 돼. 자기 위치를 알기 위해서 요걸 지금 음양 오행을 배우는 거예요. 음양 오행을 배우면서 1일은 24시간으로 이루어졌고 1년은 24개월로 24절기로 이루어졌다. 이걸 알아야 좌표야, 이게 좌표. 내가 어디 있다는 거. 다른 아니면 내가 봐줄 사람이 위치가 어디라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그 사람 봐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 어디인지도 모르고 내가 뜬구름 잡듯이 봐주면은 이건 틀린단 말이야. 100% 틀려. 근데 사주를 잘못 적으면은, 잘못 풀거나 잘못 적거나 하면은 이거는 100% 틀리는 거야. 근데 이게 사주 적중률이 나 옛날에 그 선생님 가르칠 때 뭐 70%, 80%, 90%에 뻥 치지 마라 내가 그랬는데 실제로 잘 보면 90%까지도 맞을 수 있는 거야. 내가 해보니까 거의 맞아. 믿기지 않을 만큼 맞아. 그래서 야, 이것이 진짜 이거 신이 만들었나 누가 뭐 옛날에 조상이 만든 이해가 안 갈 정도로 맞아요. 이런 말하면 나도 이상한 사람같이 <laughs> 볼지 모르는데 처음 배운 사람은 다 처음 배울 때 의심이 많이 해. 나도 의심, 원래 이걸 배울 때부터 나는 의심이 많아 배운 거야. 점집에 나는 뭐 내가 사실 한치 앞이 보고 싶은데 답답하잖아. 궁금하잖아. 내가 뭐 궁금해. 나는 너 봐주기 한 것보다 내가 나를 보기 위해서 사실은 이게 궁금한 거야. 그래서 뭐 가서 물어보면 이 사람이 제대로 본 건지 안 본 건지, 이 사람이 진짜로 실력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응? 이 말이 맞아 믿어도 되는 건지 안 믿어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에따 내가 공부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laughs> 공부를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선생님이 뭐 80% 맞니 90% 맞니 뭐 어떤 사람 100% 맞는다는 선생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어떤 사람 70% 맞는다. 그 실력에 따라서 자기 실력이 70%면 70% 맞는다 그러고 자기 실력이 80% 80% 맞는다고 있어. 근데 실제로 그게 맞는 말이야. 자기가 몇 프로 맞는다는 사람, 그 사람 말은 70%, 내 70%가 맞는다 그러면 그래서 70% 맞는 거야. 근데 100% 맞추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100% 맞는 거야. 자기는 100% 맞출 수 있다. 그 사람 진짜 100% 맞는 거야. 근데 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몰라. 실질적으로 자신 있게 100% 한 사람은 완전히 아는 사람이야. 확실하게 배운 사람이야. 확실하게 아는 사람 100% 맞출 수가 있어.
나는 지금 70% 맞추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나도 공부가 많이 모자래. 예? 근데 앞으로 계속 해야 돼, 이건 공부가. 근데 갈수록 처음에는 한 20, 30%, 40%, 50% 하다 이제 60%, 한 70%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80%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조금만 열심히 하면 90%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냐 하는 생각을 하는데 요즘 조금 게으러져 공부를 덜해. 딴 거 뭐, 딴 데 좀 신경이 뭐 드론이니 뭐 무슨 전각이니 새총까지 심지어 나 이게 뭐 <laughs> 하다 보니까 여기에 집중이 안 돼가지고 공부가 많이 떨어졌는데, 예, 이거 진짜 이것만 집중하면은 100%까지 맞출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우리는 뭐 내가 이게 전문가도 이 점쟁이 나갈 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냥
조금 10분 쉬어서 하세요.
10분 쉬었다 할까요?
<laughs>
<laughs> 쉬었다 하죠.
열강.